진짜 어, 예, 예. 여기 이제 트래블 파우치 정품.
네네. 네. 아, 그, 어, 예, 고맙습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이, 씨발, 처음부터 엘리베이터 할 거야. 가모, 재미류 구독과 좋아요. 짝겸이도 이제 십만 가자! 여러분들 모두 제비로 반갑습니다. 짭겸입니다. 아, 일단은 지금 굉장한 걸 지금 갖고 왔습니다. 아, 와, 씨. 실화냐? 좀 날짜가 좀 지나긴 했는데 거의 한 네 달이 지났습니다. 이제 뒷북이긴 뒷북인데 어, 지금 현재 애플 여러분들 비전 프로라고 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지금 제가 갖고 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애플 비전 프로는 아니고 지금 썸네일 어그로 들어와서 어? 아이씨, 애플 비전 아니었어? 하면서 나가시는 분들 나가지 말아주세요. 제발. 아, 어그로는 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제일 최신 기기로 갖고 왔습니다. 나 현재 보시면은 메타퀘스트 쓰리라고 메타퀘스트 원, 투, 쓰리. 그러니까 그거예요. 어, 원은 그냥 뭐 저기 나왔을 때 막 신기하다. 지금 애플 비전 프로가 나왔는데 지금 원이잖아요, 그게. 사람들이 막 지금 사는데 뭐 불평 불만이 좀 많아요. 왜 뭐 밖에 나가는데 두 시간밖에 못 쓴다 이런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지금 보면은 저도 휴대폰을 폴드 원 때는 여기가 또 이제 여러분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해가지고 막 이렇게 좀 겨울 되면은 좀 얼었다 녹았다 이런 자국이 있었는데 원, 투까지는 일단 연습 단계고 쓰리부터가 진짜거든요. 그래서 제가 메타 퀘스트 원 때는 몰랐고 투도 몰랐었고 쓰리가 요즘 진짜 핫하다고 해가지고 일단 사왔습니다. 예, 진짜 미개봉이고 가격은 여러분들 육십구만 원입니다. 뭐 또 용량이 높을수록 가격이 좀 올라가는 걸로 압니다. 오백십이 기가인가가 팔십구만 원, 이십만 원 더 붙긴 하는데 저는 뭐 그렇게까지는 쓰진 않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백이십팔 기가로 사왔습니다. 딱 보시면은 라봉실이 이렇게 있고 위에 어. 그리고 또 보면은 예, 또 이걸 주더라고요. 난 이건 솔직히 기대는 안 했었는데 어, 이거 주, 줘가지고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먼저. 그리고 뭐 가방처럼 무슨 씨, 뭐 클러치백이야? 어? 아, 진짜로. <laughs> 저기에 탈래? 자, 보시면은 뭐 가방이 있는데 뭐 씨, 내가 보기에는 뭐 시한폭탄이야. 어. 나는 안에 열어보면은 케이스 열어보면은 어, 어 이거는 뭐죠? 아, 충전 케이블. 충전 케이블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뭐 또 뭐 꽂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폰 꽂는 데인가? 자, 이렇게 열면은 오, 열면은 또 이렇게 보증서가 이렇게 있습니다. 뭐 영어로 써 있어가지고 어, 이거는 어, 이것도 살려면 내가 보기엔 몇만 원 줘야 될 거야. 어, 어. 자, 일단은 케이스는 일단은 집어치우고 일단 제일 궁금한 건 우리가 이겁니다. 아, 메타퀘스트. 뭐 보니까 뒤에 보증 기간이라고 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보증 기간. 일단 한번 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요. 어? 음, 아유, 아이, 좋습니다. 자, 한번 그러면 본격적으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뭐 팬티처럼 생겼는데 일단 뜯어볼게요.
어, 아, 반대편도 뜯어내네요. 와, 이렇게 하니까 오, 딱 깔끔하게 떼지네요. 그럼 여기서 이제 와, 자, 보니까는 오, 박스가 여러분들, 오, 그러니까 막 그냥 이런 막 이런 박스가 아니라 오, 이렇게 막 쉽게 부셔진 박스가 아니라 조금 뭔가 보석 가방처럼 생긴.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 여는 거겠죠? 와, 와, 보이시나요? 와, 짜라라짜. 야, 무슨 게임기처럼 생겼는데 일단 뭐 스캔하고 시작을 하라고 합니다. 예, 스캔을 제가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에 이렇게, 아, 뭐 설치를 해야 되군요. 또 존나 귀찮게. 아, 근데 벌써 다운로드가 뭐 천만 명인 거 보면은 이걸 산 사람은 천만 명이다. 와, 그러면은 좀 대단한 거거든요. 애플 비전 프로는 가격이 삼천사백구십구 달러인가? 한국에 돌아오려면 한 몇지, 한 육백, 칠백은 듭니다. 예, 그죠? 그건 못, 못 삽니다. 그거 살 바에 차 사지 않나? 아, 정말 차에는 관심 없지만은, 아, 나 같으면 그거 살 바에 차 사긴 하겠다. 아, 이렇게 계정을 선택하라고 동의하고 어, 일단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됐고요. 이렇게 좀 뭐 로그인을 했습니다. 뭐 나중에 하고 나중에 하고. 자, 일단 뭐 뜯어볼게요. 예. 와, 일단은 뭐 어, 들었을 때 뭐 그냥 그냥 뭐, 예, 뭐 한 삼백 그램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이제 이렇게 쓰는 거네. 와, 지금 보면은 눈에 이렇게 어 이렇게 보호막이 또 이렇게 있고, 이걸 뜯는 순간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환불 불가. 자, 그리고 다음은, 아, 이거는 좀 무게가 좀 나가긴 하는데 뭐 이 정도는 들어야 또 괜찮은데, 무게가 몇인지 일단은 한번 봐볼게요. 본체 무게가 어, 몇인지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이십일 그램? 왜? 오백이십일 그램이요? 그럼 뭐 이거 하나에 더 있으면 일 킬로그램라는 소리 아니야. 오백이십일 그램이면 좀 무거운 건데. 자, 일단 구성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어, 누르는 거 있고요. 와, 이렇게. 자, 보니까는 충전기, 어, 충전 케이블 C타입이고요. 어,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좀 괜찮긴 하네. 그리고 어, 아, 로고가 또 메타퀘스트 로고라고 또 이렇게 써있네요. 메타 로고가. 그리고 씨씨, 씨씨 충전 타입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보니까는 뭐 종이 내역 이런 거 있고, 보증서 같은 거 두 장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전원 키는 거가 어디쯤에 있죠? 와, 지금 보면은 어, 보시면 이게 늘어났다 줄었다 하네. 코맞춤이네, 코맞춤. 여기가 어, 쪼요, 쪼라요, 쪼요. 쪼이죠? 그죠? 그냥, 그냥 써볼게요. 예, 안경 먹고 확실하게 검은 어두운, 어, 검은 화면이 보이네요. 예, 전원은 안 켰으니까 그러겠죠? 전원 키는 건 이건가요? 아, 이건 볼륨 버튼인 것 같고, 누가 봐도 전원은 이건 같은데? 오! 전원 켰어요. 전원 켰고 메타가 보이네요. 메타 그, 그 로고가 보이고. 오! 와! 야야야야야야야! 야, 지금 여러분들, 여러분들 눈은 안 보이죠? 내 눈은 지금 티비가 여기 있어요. 티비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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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장 먼저 연습하고 싶은 스킬을 선택하세요.
아, 이거 내가 해야 되는 거. 현실 간의 전환. 손으로 컨트롤하고 현실 간의 전환? 이거요. 네, 그거요. 저기요, 그거요. 눌러!
아이씨. 아, 이렇게 하네.
헤드셋을 착용하면 어떤 방식들로 현실을 경험할 수 있는지 둘러보세요.
와! 와!
현재.
자, 지금 녹화되고 있고 위에 빨간색이라고 이제 보이긴 합니다. 이게 녹화 들어간 거고. 자, 여기서 일단은 유튜브를 먼저 들어가 볼게요. 예. 일단 브라우저. 아, 유튜브랑 지금 보시면은 어, 메타 퀘스트가 있고 페이스북, 인스타, 페메, 어, 그리고 어, 유튜브가 있는데 유튜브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여기 또, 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오, 돌아다닐 수 있고 이런, 이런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어, 이렇게. 자, 오, 일단은 유튜브 화질 진짜 좋아요. 거짓말 아니고 오바가 아니라 뭐 이렇게 하면 되고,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여기 위에다 놨잖아요. 그러니까 누워서 치과, 그러니까 치과 갔을 때 그 찾아보세요 이거 하면 그 티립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랑 좀 비슷하네요. 자, 짭겸 검색 한번 해볼게요. 어, 유튜브 이렇게 있고, 자, 제가 보기에 어, 있네요. 어, 치킨 먹다가 이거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자, 광고가 들어가긴 하는데 광고 작게면 다 봐야 됩니다. 아, 진짜로 이거 써봤어.
Intensive Care Mode. 같이 쓰면 효과가 탄력받다.
광고를 이렇게 어, 일단은 화질 진짜 좋습니다. 예, 좋고. 자, 소리는 일단은 잘 들립니다. 소리 잘 들리고 소리 더 키울게요. 이게 지금 몇 퍼죠? 아, 풀, 풀이네요.
이런 씨발 새끼 밥.
<laughs> 아, 아, 잘, 잘 나오네요. 어, 이렇게 해서 돌아다니면서. 와! 야! 뚜르, 뚜르, 뚜, 뚜. 야, 이걸로 야동 보면 개꿀이. 자, 일단 밖에 나왔습니다. 이게 화질이, 화질이 이 모양 이 꼴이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뭐라 그러지 이거. <laughs> 옛날에 그 공포게임? 어, 같은데. 자, 자, 메뉴를 좀 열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들고, 이게 들고 가는 건지 아니면 자동으로 따라가는 건지. 자, 밖에 보면은, 야, 뒤로 가볼게요, 여기서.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컴퓨터를 조질 수 있다는 거. 와, 그럼 게임도 가능하다는 거야. 롤도 가능하다는 거 아니야. 그럼 사람들이 다 어떻게 볼지 모르겠어. 진짜 좀 찐따처럼 보여요? 아, 그래요? 어, 어, 얘들아, 어, 얘들아 안녕? 어, 얘들아 혹시 나 좀 어떻게 좀, 좀 바보 같니? 어, 어, 그래? 어, 그래. 어, 그래, 고맙다. 어, 잘 가. 자, 일단은 번화가 쪽으로 좀 제가 가볼게요. 예, 아, 이게 왜냐면 이게 진짜 이제 십 년 뒤에 다 이거 끼고 있을 수 있다 이거야. 자, 지금 저 파란불이 반짝반짝거리는데 몇 촌 안 보이고 여기서 그냥 좀 볼게요. 자, 조금 이게 거리가, 자, 여기서, 자, 이 발걸음이거든요. 자, 너무 가까이 와도 안 되네. 살짝 이 정도. 자, 여기서, 자, 제가 뒤로 한번 가볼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와, 딱 세 걸음. 세 걸음 대가 화면이 안 보이고, 어, 여기까지 와서 이걸 눌러야 거리 전환이죠. 누르고 딱 세 걸음. 어, 요거는 여러분들 거리 전환은 제가 보기에는 어, 멀리 가도 안 끊기네요. 어, 이건 좀 신기하긴 하다. 아, 진짜 이거 여러분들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단도직입 얘기할게요. 이거 십 년 뒤면 내가 보기에는 아, 진짜 다 쓰고 있어. 이거 진짜 운전하면서 써. 제가 지금 나도 잘 못하는 게, 아, 이게 걸어다닐 수는 있어요. 걸어다닐 수 있는 정도의 화질인데 조금 흐리다? 어, 흐리다는 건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와, 밖에 나와서 이걸 해보다. 근데 자꾸, 아니 자기 혼자 지멋대로 움직여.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자기 멋대로 움직여. 이거 오른가요? 어? 자기 혼자 줄어들었다. 어? 아, 이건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봐, 지금 보이죠, 여러분들? 이건 내가 보기엔 좀 오류 같아. 제가 보기엔 집에 어, 좀 쪽팔려 보이나요? 아, 멋져요? 아, 오케이. 자, 여러분들 모두 찌비로 다시 반갑습니다. 짭겸입니다. 아, 일단 밖에 나가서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사용을 해봤는데, 일단 화질도 화질이고 돌아다니면서 화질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뭐 모니터나 이런 거는 나오는 거는 진짜 화질이 괜찮은데 어, 돌아다니면서 사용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기계 문제는 아닌 거니까 일단 안심하고, 일단은 제가 이제 집에서 화장실에 이제 똥을 쌀 때 메타퀘스트 쓰리를 착용하고 어, 똥을 쌌을 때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보다 좋으면은 진짜 레전드긴 한데 일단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녹화가 지금 되고 있고요. 자, 일단은 뭐 유튜브를 일단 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를 만들기. 오, 이렇게 또 생기네요. 오케이, 건너뛰고. 오, 뭐죠? 뭐죠? 오, 와, 뭐예요? 어, 일단 손으로, 지금 손 보이죠? 일단 손으로 유튜브 로고를 누르고요. 이거 또 움직일 수 있나요? 아, 이렇게 내리고 올리고가 가능합니다. 와, 지금 손을 일단 제가 쫙쫙쫙쫙쫙쫙 피고 있는데, 어, 보이죠? 가까이 하면 더 가까이 오고, 와. 자, 또 멀리 하면은 진짜 멀리 됩니다. 이거 놓으면은 이렇게 멀리 되고, 저거 잡고 끌고 오고. 야, 이건 진짜 똥 싸면서 레전드긴 하겠다, 진짜로. 자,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글씨는 잘 보이고요. 어, 글씨는 잘 보이고. 자, 하지만 저는 지금 제일 보고 싶은 거는 보겸. 어, 딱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오, 딱 두 시간 전. 어, 일단 전체적으로 화질 봤을 때는 어, 괜찮네요. 어, 영어가, 오, 뭐야? 뜬뜬뜬. 어, 이거 잠깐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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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자, 화질이 조금 컹싸거든요. 화질이 좀 컹싸한데, 자, 보시면은 좀 끊기죠? 아, 품질을 올리면 되네. 자, 천팔십 피 육십 프레임으로 하고 또 설정할 게 있나 보겠습니다. 커브형 화면. 어, 보니까, 아, 이거는 커브가 되네요. 쫙쫙 피는 거고, 이거는 이거랑. 오. 자, 소형은 뭐죠? 아, 화면 크기도, 오, 예, 늘릴 수 있네요. 어휴, 씨, 뭐 이거. 더 설정은 이제 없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옆으로 보니까 이렇게도 있네. 여기 오, 이렇게 나오고, 자, 구독 버튼이 좀 안 눌려 있어서 의심할 수 있겠는데, 예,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로그인 안 된 거예요. 자, 이거 그리고 밑에 어, 이렇게 자동 재생까지. 오, 와, 이렇게. 그러니까 손으로 보면은 쫙, 어, 쫙, 쫙, 오, 이런 느낌으로. 자, 화질 좀 올렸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아, 그러니까 영상 틀어지면은 이게 좀 어두워지, 영화관처럼 좀 되네. 어, 그러니까 나는 지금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이 밑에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나 혼자 그 있는 것 같은? 와, 영화관이네. 똥 싸면서 영화관. 이거 레전드인데요? 자, 삼육공 동영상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죠? 뭐죠?
오, 오. 자, 이것도 화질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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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도 이렇게 다 보이네요. 어, 손도 나오고. 지금 이렇게 타고 있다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똥 싸면 밑으로 내려간다는 거 아니야, 저거. 와, 넓은 초원, 여러분들 장난 아닙니다. 일단 화질은 어떠냐면은 칠이공 피? 어, 그 정도? 그런 느낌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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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저는 지금 소름 돋거든요? 아, 남자와 여자와 같이 이 넓은 곳에서 수영을 하네요. 야, 내 똥 싸면서 저 사람들 두 명 놀게 될 줄이야. 이거 좀 레전드긴 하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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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들어온다, 물 들어온다. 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똥 싸다가 잘못하다가 여러분들 감성에 빠져서 변기 못 나올 수 있다는 점. 어떻게 나가죠? 어, 오, 씨. 어, 아저씨! 아저, 아저씨? 저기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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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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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저씨. 가만 일로 와봐요. 잠깐만, 잠깐만. 여캠 제로투. 와우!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멀리도 되고 가까이도 되고, 가까이 하는 게 좋죠. 뭐든지. 가까이가 최, 최고. 어, 와, 지금 보면은, 아니, 면발이 몇 개 있는지도 보여. 김치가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야. 와. 아, 진짜 배고프다. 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씨. 아, 똥 차다가 밥 먹으러 가야 되겠네. 아우, 진짜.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제가 어, 이 메타퀘스트 쓰리를 한번 이용을 해봤는데요. 똥 싸면서는 제가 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화장실도 화장실이지만 뭐 집에서 침대에서 뭐 영화 보고 싶은 거 있으면 영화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싶으면 보고 어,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 일단 발열은 조금 있지만은 그렇게 뜨거운 정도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용하시는 데는 뭐 괜찮은 것 같고, 진짜 내가 제일 좀 아쉬웠던 건 뭐냐면 나가면서 어, 이게 사용이 안 된다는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무튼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짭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여러분들 이거 컨텐츠 하는데 육십 몇만 원 썼는데 진짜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좀요. 제발. 아, 이 영상이나 더 보러 가야겠네. 아, 씨, 레전드인데 이거?